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이십사 쪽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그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기를 사모하고 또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성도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뭐 어떤 음악을 듣거나 또는 어떤 영화를 볼 때 감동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음악을 듣거나 또 뭐 책을 읽거나 또는 어떤 영화를 볼 때 마음에 감동이 오고 또는 눈물이 흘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그런 정도의 감동을 받으려고 주님 앞에 나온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고 체험하는 그 깊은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감사함이 우리 안에 넘쳐나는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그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이 되기를 늘 힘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대 많은 이들이 교회 안에서 감동받은 것을 은혜 받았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마음의 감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이 성전에 날마다 충만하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완공하게 되고 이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 성전 안에 모시는 과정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은 상당히 어, 위험하고 또 중요한 일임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기던 중에 일어났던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데 수레에 옮겼던 일이 있습니다. 그 수레를 끌고 가던 소가 갑자기 움직임으로 인해서 법궤, 이 하나님의 궤가 흔들려서 떨어질 상황이 되었을 때 웃사라는 사람이 궤가 떨어지는 것을 막으려고 손을 대었다가 죽었던 사건이 사무엘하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도 이 일에 대해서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성전으로 이 지성소 안에 모셔야 되는데 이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오늘 일 절 보게 되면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사실 이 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다고 합니다. 길진 않다고 해요. 직선 거리로 한 칠백 미터 정도. 아무리 뭐, 어, 길이 좀 구부러졌다 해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도 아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에게로 소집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외적인 건축의 과정도 중요했지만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의 법궤가, 언약궤가 이제 성전 안에 거하시는 과정이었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성전 안에, 지성소 안에 모셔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에 임하는가가 더욱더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이 일에 최선을 다하고자 함을 또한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이 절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때가 초막절을 지키던 때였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하고 광야의 세월을 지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된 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그런 절기인데, 이때 사람들이 다 모였고 삼 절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메었다라고 되어 있죠. 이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실는 것이 아니라 궤에 메고 이제 성전으로 모시게 되는 발걸음을 옮기게 되죠. 왜냐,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기 때문이죠. 그들이 편리에 따라서 수레에 실었던 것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서 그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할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할까? 이것이 목표고 방향이, 방향이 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 빠르게를 생각하다 보면, 좀 더 편리하게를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시간이 좀 더 걸려도, 좀 더디게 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뜻을 좀 더 깊이 깨달아가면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과정을 주셨는지 우리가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어떤 고난이 왔을 때 빨리 그 고난이 끝나는 것도 우리에겐 중요하겠지만 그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깨닫게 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깨달을 수 있다면 그 고난의 시간은 오히려 우리에게 은혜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을 더 집중할, 하나님에게 더욱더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 절 보면요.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그랬습니다. 이제 성전 안에 드려야 될 모든 것들을 메고 올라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고 가는데 누가 메고 갔느냐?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는 그 과정, 언약궤를 메고 가는 그 모든 여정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을 드렸더라는 것이죠. 그 수가 많아서 셀 수 없었다라는 것은 그 양이 많았다라는 것보다 그들의 정성으로, 그들의 헌신으로, 그들의 믿음으로 이 언약궤가 가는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함께 했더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그런 모습으로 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뭔가 대단하고 그럴듯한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최선을 다하는, 내 정성을 다하는, 그래서 믿음의 헌신과 고백이 있는 예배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이 성전에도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요. 육 절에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궤 처소 아래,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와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었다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의 궤를, 언약궤를 채 메고, 채궤에서 메고 그곳까지 갔음을, 마지막 그 자리까지 갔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끝까지 말씀에 순종하며 가시기 바랍니다. 이만큼 왔으니까 만족해서는 안 되고요. 할 만큼 했으니까 여기서 끝이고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 우리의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 절 보면요. 아, 구 절에 그 궤 안에는 두 돌판이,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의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 십계명이 있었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 언약궤 안에 십계명 두 돌판과 그리고 아론의 싹이 난 지팡이와 그리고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십계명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 과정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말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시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 절에 보면요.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야 합니다. 물론 믿음의 예배자들이 숫자가 많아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그 영광이 충만하게 함께 하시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여러분 사모하시고 또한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성전이 성전다워질 수 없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할 때, 충만해질 때 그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서는 것이고, 그 은혜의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성전으로 이끄시고 그 은혜를 주시고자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사모함으로 기도하시고 헌신하시고 온전한 예배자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주시고 우리들을 이 성전에 불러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오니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에 충만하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이들 위에 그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성전을 준공하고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언약궤를 지성소 안에 모시게 되는 과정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함께 보았습니다.
주님,
그들의 헌신과 또한 정성을 다하였던, 최선을 다했던 그 모습 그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들 또한 그 예배가 되게 하시사 이 성전에 오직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드리는 성도들, 또 각자의 믿음의 제단 앞에 엎드려 있는 이들, 주님 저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으며 저들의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또한 오늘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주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함께하심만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